조금 알파 베타 배웠어요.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.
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중등 내용이 아닌데.
네? 그래요?
황서에서는 알려준다는 거지. Ax제곱 bx 플러스 c는 0이지.
네.
이것의 두 근을 뭐라고 한다?
알파 베타.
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알파 베타 나와 안 나와 이렇게.
나와요.
그럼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럼 얘랑 얘랑 같은 식이지.
네.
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이 돼? 얘는 얘니까.
마이너스 A분의 B.
알파 베타는
마이너스 아니 A분의 C.
쓸 수 있어 없어? 있겠지. 보기 1번, 2번, 3번 3개 풀어. 그 다음에 근을 이걸 가진다 그러면 어떻게 돼? 3과 5를 근으로 가진다. 3과 마이너스 5를 근으로 가진다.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지.
네.
보기 풀어.